가평군은 팔 일 자라섬 남도에서 김성기 군수, 배영식 의장을 비롯한 도군의원, 각급 기관단체장, 주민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제오십삼 회 가평군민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희망과 행복이 있는 미래 창조도시 가평을 만들기 위해서 육만 사천여 국민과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봉사와 희생정신으로 경기대도
올해는 코로나십구 여파로 체육 행사를 취소하고 자라섬 남도에서 가평군 홍보대사 탤런트 최준용 씨의 사회로 국민대상 및 도민상 시상, 명예국민패 수여, 가평 라온 챔버 오케스트라 공연 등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간소하게 진행됐습니다. 이날 시상식에서는 군의 발전과 품격 향상에 이바지해온 교육체육부문 나영윤, 사회봉사부문 민윤기, 산업경제부문 남서우 씨 등 세 명이 영예로운 국민대상 표창을 받았습니다.
교육체육부문 나형윤 대도 김성기.
또 지역사회 발전에 공헌한 자랑스러운 경기도민상에는 가평읍 전창희 등 다섯 명에게 수상의 영광이 주어졌으며 전 환경부 장관 곽결호 씨 등 세 명이 명예국민으로 선정돼 국민패와 국민증을 수여받았습니다.
네, 꽃다발 준비하신 이천이십 년 시월 팔일 가평. 네, 꽃다발 준비하신 희망과 행복이 있는 미래 창조도시 가평을 열어가기 위한 발걸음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김성기 군수는 오늘 이 자리가 모든 국민들이 서로를 보듬고 안아주며 내일을 위해 오늘을 격려하는 자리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민선 칠 기 전반기.
기념식이 처음으로 열린 자라섬 남도는 십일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지난해부터 백일홍, 코스모스, 구절초, 메리골드, 핑크뮬리 등 꽃단지와 경관조명, 관광 편의시설 등을 설치해 꽃섬으로 탈바꿈하며 방문객 팔만 명 시대를 열었습니다. 한편 군은 제오십삼 회 국민의 날을 맞아 가평 군민들을 대상으로 남이섬, 뿌띠프랑스, 아침고요 수목원 등 관내 주요 관광지 무료 입장을 실시했습니다. 제오십삼 회 가평 군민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올 한 해 힘들고 어려운 시간도 많았지만 오늘을 계기로 서로를 보듬고 안아주며 내일을 위해 힘차게 전진해 나가는 가평군이 되기를 바랍니다.